쇼탈.
좋아요, 그대로.
3mm
정면 한까지.
직구.
아, 첫 두 마리였어.
전진할, 짤먹할.
전진할. 전진, 전진할.
정면스나 둘.
발달, 머리들.
딱정면들.
목표를 꼭 이뤄주세요.
그냥 딱 정면 둘이에요. 봤다. 에임 땄다, 실각. 아, 엇각. 딱 엇각. 덕필이 P3.
어디?
정면 둘. 전진 하나 오는 거 조심하세요. 컨디 백업이랑. 아, 다 P40에 P3.
나이스 콜이다.
가나요?
아, 까비.
아, 진짜.
아, 섬세하지 못했네. 가슴팍 맞췄어야 되네.
정현! 원스! 원스! 정현!
전진,
억 짧아요.
아!
짤목. 계속 짤목일 거예요.
짤목.
리나!
발달.
머리.
쇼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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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디.
머리들.
머리 하나 더.
정면 둘이에요, 이거.
폭.
녹디 조심.
녹디. 녹디에 사오다.
녹디, 녹 빠지고.
3컨, 3컨, 3컨.
자.
나이스.
리나!
정확.
좋다.
그림자 초코파이 PO.
심심해요.
실각, 실각 둘, 실각이 딱 정면. 실각 둘에 딱 정면.
정면들. 빠지고.
정면 클, 정면 클, 이제.
컨디시다.
실각. 머리 셋이에요, 머리 셋.
아니.
이거 실각 둘, 겹쳐 있어요.
방탄이요.
행복했습니다. 정현!
주인이 맞았고,
쇼스나. 녹디 있다.
녹디 그대로. 짚고 날아올 때도 됐는데. 여기 포. 소스나.
쇼 하나 다운.
정면 가운데에, 그 다음에 저 컨디 밑에. 밑에 있다.
실각
저 컨디 있어요.
컨디 있고.
3컨인데, 3mm, 3mm, 3mm 쏘 오른쪽.
쇼 오른쪽.
아이고.
쇼 오른쪽. 폭 간다.
아, 3mm 필이에요, 3mm.
폭 간다. 폭 간다. 폭 간다.
나이스.
컨 사이에 있었어요.
얘 필인데?
중컨디.
컨디.
중컨디 그대로.
필이야.
전진까지 풀. 실각 둘.
쇼다운.
아, 나 자꾸 반전.
짝정면이에요, 이거. 실각 아래 하나.
쇼가, 쇼.
아, 정면, 딱 정면에.
전진, 뭐야, 아유, 전진아.
쇼탈.
나와있어.
짤먹알.
아, 됐다.
짤먹알.
짧어.
하고 실각.
시각 좀 잡고.
딱 정면.
좋아. 섬세했어. 필 잡기. <laughs> 잠깐만요. 야, 아이고. 여기 안 맞네. 좀 나온다.
쇼 반샷.
저 뒤로 빠지고 다 머리로 갔어요. 싹 다 머리로 갔어요.
다운.
활 다운.
짧먹다. 컨, 중컨디 하나, 머리까지.
중컨디 하나.
얘 아니야, 얘 아니야.
전머리 다운이야.
머리 둘이야, 머리 둘, 머리 둘.
3컨디 이제 정면.
사도, 머리.
아! 아.
아, 잠깐만. 옆에 있었어.
정현 원스. 정현, 정현 원스.
전진까지 철. 실각 안 보이고.
딱 정면. 와, 진짜 딱.
슛, 컷. 어?
예샷, 예샷. 사오도. 딱 정면에 사오도.
딱딱면 폭으로. 전진 좀 확인할게요.
정면 컨디 4호도.
욕대 컨디.
우리 쭉 들어간다.
나이스. 숏다운.
실감들, 실감들.
어디에요?
쓰리깡 소리, 쓰리깡 소리.
1문 앞돌, 1문 앞돌. 1문인 하나, 쓰리깡 하나. 하고, 머리 하나 갔어요.
야, 이름은 봐줄게.
머리 하나 가고, 컨디였고.
머리?
저 닌자만 째고 있어요.
닌자 맞지?
빼꼼.
빼고?
8대2였어요. 잠깐만요.
응.
8대2.
얘기해줘.
절대
너 지를 거면. 지를 거야?
지를게요.
질러.
이거 쓰리깡, 쓰리깡, 쓰리깡.
나이스.
다운, 다운이야, 다운, 다운, 다운.
뭔 폭이야, 이거. 이거 머리 조심.
야, 어디냐?
발전.
머리, 머리, 머리.
머리 조심, 머리 조심.
머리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
폭 위치가 애매했어.
리나.
소스 하나 빠지고. 나의 활이었네.
야, 몇 바, 몇 바, 몇 바. 몇 바, 몇 바.
얘가 뒤로 빠졌어.
전진할. 꽂아야죠, 그냥. 에헤이. 숏 그대로.
아, 헐.
짤목, 짤목, 활. 초코 파이프 오시. 짤목까지.
아니!
<laughs>
정현.
장전, 아, 총알.
정현. 정현.